네, 반갑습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화요 모임에 참석하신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은 오늘도 변함없이 하이델베르그 칠문답 우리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이델베르그 칠문답을 우리 함께 한번 살펴볼까요? 오늘 제목은 하나님 없이 살아보기 라는 제목입니다. 하나님 없이 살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laughs> 뭐 우리가 어, 겪어보신 분들은 다 너무 잘 아시겠죠? 우리의 삶에 하나님이 없어, 없다. 어, 내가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다는 삶을 살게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질지 우리 너무 잘 알 수 있습니다. 하이델베르그 칠문답을 한번 제가 읽어볼게요. 사람의 부패한 본성은 어디에서 왔습니까? 사람의 부패한 본성이 어디서부터 시작되었느냐라는 질문인 것 같아요. 어, 답을 보니까 이 문제가 나오고 답이 나와 있는데, 우리 시조 아담과, 아담과 하와가 낙원에서 타락하고 불순종한 데서 왔습니다. 예, 우리의 부패한 본성은 불순종에서 오는 거군요. 어, 그 일로 인해서 우리의 본성이 부패해져서 우리 모두가 죄 가운데서 잉태되고 출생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나옵니다. <clears throat> 죄는 하나님이 만드, 만드신 것이 아닌가요? 이렇게 질문할 수 있습니다. 그죠? 음, 우리 조상들이 죄인이라고 해서 내가 왜 죄인이 되어야 하느냐? 이렇게 질문할 수도 있겠죠. 죄는 하나님이 만드신 것이 맞습니다. 하나님께 책임을 전가할 수도 있겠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이 땅을 만드셨다고 했기 때문에, 사람도 만드셨다고 했기 때문에 어, 죄도 하나님의 몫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어, 하나님이 빛도 만드시고 어두움도 만드셨잖아요. 하나님이 허락지 않으시면 인간이 죄도 지을 수 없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의 책임이 반드시 있습니다 라고 말할 수 있죠. 인간을 만드셨으니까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럴 때 우리는, 이런 질문을 들을 때 우리는 어떻게 말을 해야 될까요? 부모가 자식을 낳아서 기릅니다. 그죠? 근데 부모가 자식에게 죄를 어, 떠넘겼나요?
내가 죄인인데 내가 범죄했다고 해서 어, 내 자녀에게 죄를 떠넘깁니까? 절대 그렇지 않죠. 죄 짓는 방법을 가르치나요? 그렇지 않습니다. 아무리 도둑질이 직업이라고 해도 영화나 드라마처럼 기술을 가르치지는 않는다고 봅니다. 운동선수 아버지들은 이제 뭐 운동선수 아버지들도 어지간한 거 잘 안 가르치더만요. 애가 부담스러워할까 봐. 그리고 인간은 늘 마지막에 어, 자녀들한테 잘 못해주고 못해줬을지라도 마지막에 늘 어떻게 해요? 잘못했다고 미안하다고 이렇게 말하고 어, 세상을 떠나는 것을 보았기 때문이죠. 저도 아버지가 안 계시니까 아버지가 떠나가실 때, 어, 이 땅을 이제, 예, 이제 돌아가실 때죠. 작별하실 때죠. 그때도 저한테 하신 말씀이 있거든요. 어, 예, 자, 자녀들이 자신처럼 살기를 원하지는 않는다고 봅니다. 아담과 하와도 그랬을 겁니다. 본인들은 비록 죄의 유혹에 넘어갔지만 자신들의 후손과 후배들은 그런 삶을 살지 않기를 바랬을 수 있겠습니다. 그죠? 인간들이 이렇게 어렵게 사는 것은 다 하나님 책임이다. 인간을 안 만들었으면, 죄라는 것을 안 만들었으면, 죄라고 규정을 하지 않았으면, 또는 인내하거나 하나님이란 분이 인내하거나 봐주지 않았으면 이런 일이 없었을 것이다 라고 말하는 자체, 이 말을 할 수 있다는 자체가, 그렇게 생각하는 자체가 죄이자 타락이라고 봅니다. 인간을 안 만들었으면, 죄를 안 만들었으면, 그렇게 규정 안 했으면, 이렇게 말하고 이렇게 생각하는 자체가 우리 인간의 죄이자 부패한 본성이자 타락이라고 저는 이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타락이, 이 부패함이, 이 타락한다는 것이 무엇이냐라고 우리가 정의를 한번 해볼 필요가 있는데, 방탕한 거 맞습니까? 음란한 거 맞습니까? 나쁜 짓을 일삼는 거 맞습니까? 다 맞죠. 하지만 어, 이런 것들은 사실 인간이 규정해 놓은 타락이죠. 성경이 말씀하는 타락은 좀 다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왜 이런 현상들이 벌어지느냐를 봐야 되는 것이죠. 왜냐하면 저는 이제 어, 계속 이제 음, 공부를 하면서 이 본질을 찾는 것에 주력을 해야 된다고 저는 이제 보거든요. 이 본질을 모르니까 그냥 보여지는 현상만 우리는 계속 이제 판단하게 되는 겁니다. 실제로 우리는 인간들은 현상밖에 볼 수가 없습니다.
본질을 몰라요. 드러나는 것으로 다 평가를 하게 되는 것이죠. 실제로 음란한 거, 그죠? 어, 간음하는 거, 이런 것 모습을 보여주지 않아도 음란하고 간음하는 사람 많습니다. 네, 많죠. 살인을 실제로 하지 않았을 뿐이지 마음속에서부터 여러, 막 여럿이 때로 막 죽인 사람 많습니다. 일 분 일 초마다 사람 죽이는 사람도 있을걸요, 마음속으로. 성경이 말하는 진짜 죄와 타락은 무엇일까요? 성경을 한번 찾아볼까요? 요한복음을 한번 찾아보죠. 요한복음 십육 장 구 절 말씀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구 절입니다. 여러분 다 찾으셨죠? 예, 요한복음 십육 장 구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죄에 대하여라 함은 저희가 나를 믿지 아니함이요. 죄가 무엇이냐 함은 너희가 나를 믿지 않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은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죄는, 타락은 바로 하나님이 없이 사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없이 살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제가 제목을 하나님 없이 살아보기라고 하니까 좀 그렇죠. 그런데 우리가 실제로 삶을 살 때 하나님 없이 살 때가 얼마나 많냐는 것이죠. 부끄럽게 짝이 없을 정도로 가득하죠. 우리의 삶에. 죄가 많은 만큼 하나님 없이 살아갈 때가 너무 많죠. 우리가 하는 일이 늘 죄 짓는 거 아닙니까? 우리가 하는 생각이 늘 죄 짓는 생각 아니에요? 잠들기 전 하루를 돌아보면 정말 회개할 것밖에 없지 않습니까? 안 그런가요? 타락한 우리가 회복될 수 있는 길도 성경은 우리에게 친절하게 알려주죠. 같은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아까 우리 요한복음 앞쪽으로 가서 요한복음 오 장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요한복음 오 장 찾으셨습니까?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 볼까요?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시편 오 편 사 절 말씀 보니까 주는 죄악을 기뻐하는 신이 아니시니 악이 주와 함께 머물지 못하며 그랬습니다. 시편 오 편에 주는 죄악을 기뻐하는 신이 아니시니 악이 주와 함께 머물지 못하며, 하나님은 죄와 악을 기뻐하시지 않습니다.
이 말씀으로 우린 충분히 이해하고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읽어봤던, 살펴봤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충분히 이해가 가능합니다. 하나님이 죄를 허용은 하셨습니다. 그죠? 그러나 어떻게 하시죠? 용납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우리는 로봇이 아니기 때문에요. 자유의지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이 무조건 차단하거나 못하게 하지 않습니다. 프로그램화 시켜서 인간을 시스템화 시켜서 움직이게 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자유를 주셨습니다. 인간을 로봇처럼 다루지 않, 기계처럼 다루지 않습니다. 그죠? 자유롭게 말하고 행동할 수 있고 생각할 수 있도록 놔두십니다. 자유를 주셨다 이 말입니다. 그러나 자유가 있다고 함부로 해도 될까요? 안 될까요? 그건 여러분들의 몫이죠. 이거 우리의 몫입니다. 나의 몫인 것입니다. 자유가 있다고 함부로 하다가 마음대로 하다가는 어떻게 될까요? 지금 여러분 마음대로 하시는 게 있죠. 그거 빨리 멈춰야 된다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욕하고 기독교를 욕하고 교회를 비난하고 주의 종들과 성도들에게 손가락질합니다. 하나님은 다 허용해 주십니다. 마음대로 판단합니다. 한 가지를 가지고 모르면서 다 판단해 버립니다. 하나님 그거 허용해 주십니다. 그러나 절대 용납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힘들게 살아가는 거, 우리가 욕먹는 거 하나님이 어느 정도까지는 봐주십니다. 그러나 절대 용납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그에게, 그에 맞게 다 심판을 준비하고 계심을 믿습니다. 심판을 작정하고 계신 줄 믿습니다. 여러분 마음껏 욕먹으십시오. 마음껏 왕따 당하십시오. 그리고 전혀 괴로워하지 마시기 바래요. 하나님이 우리를 보호하시고 보상하시고 우리를 힘들게 만들었던 그 무리들을 하나님은 절대 가만두지 않으실 것입니다. 개인이든 무리든 절대로 가만두지 않습니다. 내 자식에게, 내 가족에게 피해를 끼친 나쁜 놈을 가만히 놔둘 부모는 절대로 없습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심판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위한 놀라운 계획을 가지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믿습니까? 우리가 분명히 아주 많이 실패할 것도 아십니다. 우리가 많이 죄 지을 것도 아십니다. 우리가 함부로 행동할 것도 하나님은 다 아십니다. 불만과 불평으로 궤도에서, 그 길에서 이탈할 것도 아십니다.
그리고 아무런 대책 없이 모든 일을 포기할 것도 아시고 저지를 것도 아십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데요? 그런 것도 모르실까요? 우리만 모를 뿐이지, 우리만 대책이 없을 뿐이지 하나님은 계획을 다 가지고 계시더, 계시더라고요. 우리 머리털까지 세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 아니십니까? 그런 우리를 회복시킬 계획을 반드시 가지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은 어쩔 수 없이 무릎 꿇게 될 겁니다. 회개하게 될 겁니다. 또 후회하게 될 겁니다. 용서를 구하게 될 겁니다. 저는 정말 늘 포기하고 싶었습니다. 그만하고 싶었습니다. 하다 보니 너무 힘드니까 그만두고 싶죠. 그러나 우리의 앉고 일어섬을 다 아시는 분이 그분입니다. 모든 일을 주관하고 계시는 분이 계시다는 것을 내가 다시 한번 알게 되잖아요. 마음과 생각이 달라지는 것을 깨닫죠. 역시 우리는 하나님 없이 살아보면 안 됩니다. 새삼스럽게 다시 깨닫게 되는 거죠. 아, 그래. 현상만 보면 답이 없어. 눈에 보이는 것에만 연연하면 진짜 의미가 없어. 사는 게 가치가 없습니다. 세상을 보면 진짜 답이 안 나옵니다. 하나님을 볼 수 있어야 되는 거죠. 그러면 답이 나오는 것입니다. 여러분, 타락은 불순종에서부터 시작됩니다. 타락은. 말씀 찾아볼까요? 누가복음 육 장입니다. 누가복음 육 장. 누가복음 육 장 사십육 절. 사십육 절 말씀이에요. 너희는 나를 불러 주여 주여 하면서도 어찌하여 내가 말하는 것을 행하지 아니하느냐? 여러분, 기도하시면서 왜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대로 행하지 않죠? 지금 진짜 여러분들이 가는 길이 바른 길인가요? 아닌 걸 수도 있잖아요. 주여 주여 하면서도 어찌하여 하나님의 말씀, 그 말씀대로 살지 않습니까? 서로 사랑하라 그랬는데 왜 사랑하지 않습니까? 우리 하나님이 우리에게 물으십니다. 왜? 왜 그러느냐? 왜 순종하지 않을까요, 우린? 왜 이렇게 하죠? 왜 내 마음대로 하는 거죠? 하나님이 말씀으로 또 우리에게 한 가지 더 말씀하시죠. 골로새서 삼 장 육 절. 골로새서 삼 장 육 절입니다. 이것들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느니라. 이것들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진노가 임한다 그랬습니다. 진노를 지금 쌓고 있는 거죠. 여기서 이것들로 표현된 것이 뭘까요?
이것들. 난 죄를 지은 적이 없어요. 근데 왜 죄인이 되는 거죠? 나는 단 한 번도 악을 행한 적이 없는데 왜 악한 사람이 되는 거죠? 나는 사기친 적이 없는데, 도둑질한 적이 없는데 왜죠? 왜 그런 취급을 받는 거죠? 난 죄인 취급받아야 할 이유가 없는데. 부모로 인해 그런 거죠. 사기꾼의 자녀, 도둑놈의 자녀, 이 도둑놈, 사기꾼의 아들, 도둑놈의 딸이 되는 거죠. 그리고 우린 내가 진 적이 없는데 폐인처럼 살고 응원만 했을 뿐인데 승리자로 살아요. 직접 뛰지도 않았는데 왜 그럴까요? 내가 응원하는 팀, 국가대표, 이들의 승패에 따라 결과가 결정나기 때문입니다. 내가 응원하는 팀이 이기면 내가 이기는 것이고, 내가 응원하는 팀이 지면 내가 지는 것이고, 국가를 대표해서 경기를 했을 때 우리나라 대표팀이 지면 우리나라가 지는 거고, 우리나라가 이기면, 우리나라 대표팀이 이기면 내가 이기는 것이죠. 우리나라가 이기는 것입니다. 그 승패에 따라 결과가 결정나기 때문이죠. 한번 이런 적이 있습니다. 제가 공부를 많이 안 했기 때문에 어머니께 이런 말을 한 적이 있어요. 때려서라도 공부시키지 그랬, 그랬냐고. 왜 공부 안 시켰냐고. 왜 가만히 뒀냐고. 핑계를 대는 거죠. 감옥의 죄수들도 그렇습니다. 아, 손을 잘라서라도 어? 못하게 했었어야지. 어릴 때부터. 사람이 이렇습니다. 자기 잘못은 생각을 못하는 것입니다. 누군가가 막아주고 도와주고 해결해 줘야 된다고 생각해요. 하나님도 마찬가지입니다. 왜 나를 가만히 두어서 이렇게 고생하게 만드냐고. 왜 죄라는 것을 만들어서 인간을 만들어서 이렇게 힘들게 만드냐고. 아담도 그랬잖아요. 하나님 물으셨죠. 왜 피하냐? 왜 죄를 지었느냐? 물었을 때 이 사람이 옆 사람 핑계대죠. 우리가 그런 존재입니다. 애들도 다르지 않습니다. 제 둘째가 뽑기 해달라 그래서 이제 뽑기를 해줬습니다. 뽑기를 해줬는데 차에서 이제 내리는데 차 문을 열 때 그 밑에 밑쪽에 보니까 하수구가 있는 거예요. 근데 왠지 설마 내가 문을 열어줬는데 애가 뽑기를 놓쳐가지고 저 하수구에 빠뜨리는 건 아니겠지. 아이, 그럴 일은 없지. 괜히 그런 생각했다 싶었는데 진짜 빠뜨렸어요. 또 차에서 내리다가 떨어뜨렸어요. 그래서 막 짜증을 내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랬죠. 미안해. 아빠가 빨리 달려가서 잡았어야 되는데 그렇게 못했어. 미안해. 이랬더니 그러면 괜찮아. 뭐 내가 떨어뜨린 거니까 이럴 줄 알았더니 아니에요. 아빠 때문에. <laughs> 어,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아빠 때문에. 어휴, 아니야, 아빠. 내가 떨어뜨린 거야. 이럴 줄 알았는데 제가 너무, 예, 너무 어린애한테 너무, 예, 과한 기대를 한 것 같아요. 이 죄란 놈이 인간의 본성이 되어버렸어요. 애나 어른이나 남녀노소 불문하고 죄라는 놈이 인간의 본성이 되어버렸습니다. 인간이 불순종하고 타락하고 부패해서 죄의 노예로 죄밖에 지을 수 없는 아주 가증스러운 자로 인간이 정의되어 버렸어요. 하나님은 원래 인간을 이렇게 만들지 않으셨어요. 잘못된 선택 하나로 나의 만족과 유익을 위해 결정한 한순간에, 이 한순간에 수렴해버린 이 상황 하나로 우리의 상태가 죄인으로 낙인 찍혀버린 거예요. 부패로, 타락으로, 불순종으로 나타나 버린 거예요. 그래서 죄의 결과는 사망인 거예요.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 영원한 사망으로 던져진 우리, 진노의 자녀가 되어버린 우리. 죄가 이렇게 무서운 거예요. 죄는 죽는 거예요. 비참한 것입니다. 여기서 빠져나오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두 손 두 발 다 들 수밖에 없는 포로된 상황에서 도망쳐 나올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그 길밖에 없더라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나아가는 방법밖에 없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서 나갈 수 있는 길은 하나님과 같이 살아가는 거예요. 하나님 없이 살아보면 안 되는 거예요. 인간에게 만족이란 것은 없죠. 인간은 자신의 불편과 만족을 위해서 많은 것들을 만들어냈어요. 더 시원하고 따뜻하고 한 곳에서 더 많은 사람이 살고 돈을 벌기 위해서 새장과 같은 아파트를 만들어냈죠. 부채에서 시원한 바람에서 그늘에서 만족하지 못해서 선풍기를 만들어내고 더 나아가서 에어컨을 만들어냈죠. 걸으니까 불편하니까 뭘 만들어내죠? 자전거, 오토바이 만들어내서 이젠 자동차를 만들어냈죠. 이젠 자동으로 가는, 운전하지 않아도 가는 자동차가 만들어지고 이제 하늘을 나는 자동차가 만들어지지 않겠습니까? 또 더 좋은 세단을 타고 다니지 않습니까? 더 편하게 다니기 위해서. 이게 안, 아, 이거 좀 불편한데 더 좋은 차를 계속 만들어서, 예, 차 안에서 잘 수도 있는.
더욱더 편리함을 위해서 전화를 만들어내는데 공중전화를 만들어, 공중전화가 불편하니까 그 공중전화가 집 안으로 들어오죠. 집 전화를 집에서 편하게 받기 위해서 이제 선이 없는 무선이 나타나죠. 무선에서 어떻게 됩니까? 이 전화도 다른 데 가서도 하고 싶다 해서 휴대폰을 만들었죠. 이제 휴대폰에서 어떻게 됩니까? 이거 하나로 모든 것을 조절하기 위해서 스마트폰이라는 것이 나타났습니다. 이제는 전화도 하지만 사진도 찍고 영상도 녹화할 수 있죠. 얼굴 보면서도 이제, 녹, 이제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모임도 할 수 있습니다. 돈 거래도 할 수 있습니다. 이제 이게 스마트폰 없으면 우리는 어떻게 살까요? 스마트폰으로 예배하는 세상도 되어버렸습니다. 더욱더 편리함을 추구하기 위한 인간의 발명품들이 이렇게 놀랍습니다. 그리고 모든 것들을 또 잘 해결하기 위해서, 시원하게 하기 위해서, 상하게 하지 않기 위해서 냉장고를 만들고 전자레인지를 만들고 전기밥솥을 끊임없이 만들어냈습니다. 인간의 결핍은 어디까지이며 어디까지 신기를, 신기술을 만들어낼 수 있을까요? 그 편리함이란 걸 통해서 어디까지 무한한 기술이 계속 발전할 수 있을까요? 사람은 어디에 살고 있었습니까? 태초에 사람들은 어디에 살고 있었습니까? 낙원이라는 곳에 살고 있었습니다. 낙원. 근데 그 낙원 속에서도 죄를 지어서 타락을, 부패를 맛보게 됩니다. 그 좋은 곳에서도 죄를 짓고 있더라는 것입니다. 인간이. 아무도 가르쳐주지 않았는데, 우리 애들에게 죄라는 것을 가르쳐주지 않았는데 거짓말 하지 말아야 된다고 가르쳐줬는데 거짓말을 하고 있더라는 것입니다. 그럼 아무리 우리가 낙원에 살아도, 인간이 아무리 낙원에 살고 있었더라도 하나님이 없는 곳은 진정한 낙원이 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없는 곳은 진정한 낙원이 아닌 것입니다. 아무리 환경이 좋다 할지라도, 아무리 기술이 발전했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없으면 그곳은 행복한 곳이, 좋은 곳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없으면 아무것도 없는 것입니다. 혼란하고 혼돈하고 공허한 곳이 하나님이 없는 곳입니다. 우린 하나님 없이 살아갈 이유가 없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내 삶 가운데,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 없이 살 때가 너무 많았습니다. 용서해 주십시오.
우리가 낙원에 산다 할지라도 그곳에 하나님의 말씀이 없으면 진정한 만족이 없습니다. 우리가 우리의 만족을 위해서 여러 가지를 만들어내고 또 누리고 있다 하더라도 그 안에서 만족의 끝을 볼 수가 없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와 동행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으로 인해 우리가 만족을 얻게 하시고 진정으로 주님 앞에 무릎 꿇을 수 있게 도와주시며 주님 말씀 앞에 순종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개인적으로 기도하는 시간 갖겠습니다.